2024년 9월 23일 월요일 기도로 하나 되는 새벽 기도 예배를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또 유튜브에 조그만 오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 방법을 제가 찾았고요. 좀 오래 걸렸습니다. 오늘도 찬송은 생략하고 말씀의 묵상으로 새벽 묵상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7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47장 1절에서 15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기 원합니다. 처녀딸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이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따다 일컬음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너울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보복하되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딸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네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내 멍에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이 여주인이 되리라 하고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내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내가 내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 하나니 네 지혜와 네 지식이 너를 유혹하였음이라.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이 홀연히 네게 임하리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보라. 혹시 유익을 얻을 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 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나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초개 같아서 불에 타리니 그 불꽃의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덮게 할 숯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쓰던 자들이 네게 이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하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너를 구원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오늘 새벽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묵상하는 시간 갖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많은 것들을 준비하십니다. 그 중에는 바벨론과 앗수르도 있었습니다. 바벨론, 앗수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이방 백성들을 말합니다.
블레셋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지요. 누굽니까? 골리앗. 키가 3m가량 되는 어마어마한 큰 키와 어마어마한 덩치와 어마어마하게 큰 칼과 솥을 시퍼렇게 선 칼로, 창과 칼로 이스라엘 백성을 핍박하며 하나님을 모욕하며 나왔던 그 장군, 그 블레셋의 골리앗은 누굴 위하여 준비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기로 작정한 다윗을 위하여 준비되었습니다. 아무도 그 앞에 서지 못했습니다. 아무도 그 앞에 서서 그와 대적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 다윗이 왕 앞에 나갑니다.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저 할례받지 못한 자를 내가 쓰러뜨리겠나이다. 그 믿음의 고백 앞에 왕이 결단합니다. 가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래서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인 겁니다. 천천도 대단한 겁니다. 가라! 왕이 다윗을 보내면서 믿음으로 보냈다는 거죠. 그러니 그의 믿음은 존경받을 만한 믿음입니다. 뛰어난 믿음입니다. 훌륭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의 믿음은 천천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 다윗의 믿음은 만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득 채우시고 또 가득 채우시니 그가 능히 하지 못할 것이 없을 만큼 만만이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어린아이에서 부마가 됩니다. 왕의 사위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다윗을 위하여 광야를 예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광야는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출애굽할 때 광야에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 그곳은 광야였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변하고 떼약볕에 내 몸을 가눌 곳이 없고 차갑게 부는 바람에 내 몸을 누일 곳이 없어요. 그런 곳에서 의지할 수 있는 분은 딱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 하나님께 축복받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쓰기 위하여 환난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사랑하는 성도님, 블레셋은 골리앗이 쓰러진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다 물리쳐버렸습니다. 아니, 블레셋의 군대 중에 골리앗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별 볼 일 없었을까요? 그러면 그렇게 강하고 강력했던 이스라엘 군대는 딱 한 사람 골리앗 때문에 진격하지 못한 것일까요? 아닙니다. 블레셋 군대는 어느 나라보다 강했습니다. 뛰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골리앗이 쓰러지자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자신들이 믿고 의지하는 것이 쓰러지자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다 무너져 내렸고요. 하나님을 기억하자, 이스라엘 군대가 하나님을 기억하자 그들은 자신보다 능히 몇 배나 강한 군대를 물리칠 수 있는 능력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억합니까? 오늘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십니까? 오늘의 말씀 제목처럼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인도자, 우리의 주관자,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는 예비자 하나님을 의지하십니까? 아니면 있어 보이고 힘세 보이고 날카로워 보이고 모든 것이 가능해 보이는, 사랑하는 성도님, 그 모든 것이 가능하다 여겨지는 어설픈 지식과 지혜를 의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은 바벨론의 심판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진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사야는 바벨론, 이스라엘을 무너뜨린 바벨론을 향하여 말합니다. 뭐라고요? 야, 너희는 무너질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너희가 쓸모가 없어졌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일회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회용은 뭐죠? 아무리 예쁘게 프린팅되고 아무리 두껍게 만들어도 한 번 쓰고 버리기에 아까워도 우리는 한 번 쓰고 버립니다. 왜요? 그건 일회용이거든요. 가격은 조금 싸도 그것이 별 볼일 없어 보여도 식기는 우리는 깨끗이 씻어서 또 씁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식기였어요. 더러워졌으니 깨끗하게 씻을 필요가 있었던 식기였어요. 조금 안 예뻐도 깨끗하게 씻어서 다시 그곳에 예쁜 음식을 담아야 되는 식기였어요. 그러나 바벨론, 블레셋, 앗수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수없이 많은 나라들은 일회용이었어요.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지만, 그리고 이스라엘의 멸망을 말씀하시지만 그들의 회복을 말씀하시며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그들을 쳤던 애굽과 그들을 쳤던 블레셋과 그들을 쳤던 앗수르에 대해서, 바벨론에 대해서 하나님은 회복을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왜요? 일회용이니까. 지금 잠시 밥을 담기 위하여 쓴 거예요. 아낌없이 쓰레기통에 던져놨어요. 일회용이니까. 하나님이 붙들고 사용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아니라 일회용입니다. 우리가 커피 머신의 컵이 조금 두껍지요. 많이 얘기하십니다. 이거 짱짱해서 한 번 쓰고 버리기 아깝다. 근데 한 번 쓰고 버리시잖아요. 아까운 것과 두 번, 세 번 쓸 수 있는 건 다른 겁니다. 그건 재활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활용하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붙드심으로 그들을 끊임없이 구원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만드셨어요. 문제는 이것을 기억하느냐, 그 말씀을 기억하느냐, 그 은혜를 기억하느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바벨론이 심판받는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서 이렇게 하셨다는 것을 그들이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잘했어. 내가 뛰어났어. 내가 잘났어. 이솝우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귀가 길을 걸어가는데 모든 사람들이 자신에게 절을 하더래요. 그 나귀가 처음에는 왜 그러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래. 근데 시간이 지나가도 자꾸 점점점 자기를 향하여 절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더래요. 그러니까 이 나귀가 갑자기 우쭐해진 겁니다. 그러더니 나를 끌고 가고 있는 저 주인이 손이 좀 더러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인이, 이 나귀가 합니다. 딱딱딱! 한 발짝도 안 움직이겠다. 주인이 말합니다. 야, 가자! 가자! 안 가요. 그러자 주인이 어쩔 수 없이 그 나귀에서 짐을 내렸습니다. 그러자 나귀가 좋아합니다. 그렇지. 이제야 나를 좀 아는구나. 사람들이 존경하는 나를 네가 이제 알아봤구나. 그러면서 프레이즈를 하죠. 그러면서 뒤를 쫙 둘러보는데 아무도 자기를 건드려보지 않더래요. 나귀는 당황합니다. 뭐지? 그러자 주인이 나귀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어리석은 나귀야, 사람들이 너에게 절한 줄 아느냐? 내가 짊어지고 있었던 그 짐이 뭔지 아느냐? 사람들은 그 짐을 향해서 경배를 드리구나. 너를 향한 경배가 아니다. 어리석은 자여, 정신 차려라. 사랑하는 성도님, 우화입니다만 우리는 가끔 내가 잘했어, 내가 훌륭했어, 내가 뛰어났어, 내가 뭔가를 가지고 있어서 내가 이것을 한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요, 이것이 얼마나 위험하냐. 오늘 바벨론이 멸망하는 이유가 바로 내가 잘했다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잘해가지고, 내가 잘해서 이 나라가 튼튼해졌고 이 나라가 튼튼하니까 우리는 영원할 것이라는 착각에 빠졌어요.
중국을 통일한 최초의 왕자 진시황, 진나라가 영원할 것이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얼마 못 갔죠. 한반도에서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하였던 고구려도 얼마 못 갔습니다. 고조선에서부터 시작된 지금까지의 역사 속에서 고구려 역사는 일부예요. 태평성대를 누렸던 기간이 얼마 없대요. 이 한반도에 전쟁이 없었던 가장 그 긴 기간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대요. 모르겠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그렇대요. 수없이 많은 전쟁이 이 땅에서 일어났고 수없이 많은 이들이 그 전쟁 통해 죽어갔습니다. 그러면 지구상, 이 전체 지구의 역사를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전쟁이 없었던 기간이 별로 없대요. 그러면 그 많은 일들은 왜 일어났을까? 내가 능히 할 수 있다라는 착각이에요. 거기서 출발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가장 근본적인 기초적인 첫 번째 단추는 뭐였습니까? 쟤네가 까부네. 능히 이길 것이다라는 생각이었어요. 능히 이길 것이다. 모든 나라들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능히 이길 것이다. 한반도의 6.25 전쟁은 왜 일어났습니까? 능히 이길 것이다. 일주일이면 끝납니다. 그럴 뻔했지. 사랑하는 성도님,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걸음을 계획하는 이는 사람일지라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에 세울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뜻을 따라 순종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것밖에 없어요. 내일 일은 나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내 뜻대로 안 되는 거고 내 뜻대로 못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내 뜻대로 되는 줄 알아요. 내 생각대로 되는 줄 알아요. 필요하면 기도하면 되고요. 필요하면 간구하면 되고요. 필요하면 하나님께 나오면 된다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필요에 의하여 우리를 만드셨어요. 교회는 하나님의 필요에 의하여 세워졌어요. 그리고 직분은 교회의 필요에 의하여 세워졌어요. 나의 헌신은 교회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요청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모인 거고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 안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입니다. 나 아니면 안 되지 뭐. 아니요. 하나님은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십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예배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굶으시는 게 아니라 내가 예배하지 않으면 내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나의 예배는 무엇입니까? 내가 살기 위하여. 오늘 내가 드리는 기도는 무엇입니까? 내가 오늘 하나님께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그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복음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사랑하는 성도님, 바벨론이 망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했고 이 모든 일들이 은혜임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2024년 9월 23일 바벨론은 없을까요? 오늘 나의 모습은 바벨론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보다, 그 은혜에 감사하기보다, 그 은혜를 찬송하기보다 오늘 내 해야 될 일들이 먼저고 우선이고 내 생각이 먼저고 우선은 아니십니까? 내가 먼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냥이 없으세요. 하나님은 오늘 향한 놀라운 계획으로 사랑으로 예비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놀랍고 크신 은혜와 은총 앞에 감사와 찬송으로 예배하실 수 있는, 기도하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광고 말씀드립니다. 요 며칠 주일 오후 예배도 그렇고 유튜브 실시간 영상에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그 문제의 원인을 지금 파악을 했고 1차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제 생각이 맞다면 이런 문제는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만 혹시라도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한다면 그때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또 다른 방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며칠간 영상 예배를 시청하시느라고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조금 더 노력하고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하기 원합니다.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죄송한 말씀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새벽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송하오니 오늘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찬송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와 찬송으로 예배함으로 오직 하나님께 붙들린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동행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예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